네, 9월 12일 일요일입니다. 즐거운 주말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네요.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일단 간략한 시장 흐름 동향 파악과 그리고 다음 주에 장이 괜찮고 나쁘지 않은 흐름을 보인다면 그래도 기회가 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종목들 몇 가지 정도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. 지금 일단 보시는 것처럼 이 코스피 지수 자체는 지금 어떤 요런 하락 흐름의 박스를 타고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밑으로 타고 계속 움직일 것인지, 혹은 이 저점 구간에서 여기나 혹은 요 정도 구간에서 지지대를 쌍바닥을 만들고 혹은 위쪽에 쌍바닥을 만들고 새로운 흐름을 돌파를 만들어낼 것인지 어떤 중요한 위치에 좀 와 있다, 이런 생각이 들고요. 하지만 아래쪽으로 계속 느릿느릿하게 밑으로 향하는 이런 조정 장세가 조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충분히 위험성으로 좀 평가를 하고 우리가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시장의 흐름을 반드시 좀 체크를 해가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이제 우리는 다음 주면 이제 명절이고 추석을 앞두고 이제 예탁금의 이탈을 좀 감안을 해야 되는데, 지금 보시면 이게 9월 8일자 예탁금이 좀 많이 빠져 있습니다. 요 예탁금의 이탈의 흐름은 꽤 연속적으로 지금 계속 나오는 것으로 알고 있고, 이런 부분들, 시장의 주변 상황 그리고 시장의 흐름 이런 부분들 체크하시면서 다음 주를 준비하는 게 좋을 것으로 좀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지금 이제 다음 영상에서부터 말씀드릴 관심 종목들은 시장이 받쳐줄 때 더 빛이 나는 종목들이고, 만약 시장이 어려움을 겪게 되면 말씀드리는 가이드라인보다 한참 밑으로 좀 내려서 훨씬 더 보수적으로 좀 접근하시는 게 좋을 수 있을 것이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. 그럼 첫 번째 종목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첫 번째 관심 종목은 삼화콘덴서인데요. 삼화콘덴서 지금 차트를 한번 같이 보시면 이쪽 요 구간에 이제 바닥을 좀 형성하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앞전에 요 가장 가까운 최대 거래를 터뜨렸던 요 구간과 요 바닥과 요 바닥, 여기 바닥을 이용해서 지금 바닥을 요렇게 유지하고 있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고요. 이게 만약에 이 구간을 이탈하게 되면 당연히 안 좋겠죠. 바닥을 깨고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. 그래서 지금 어쨌든 이 종목은 단기 박스 안쪽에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이 하락의 박스와 그리고 요 상승의 끝이 지금 동일한 위치에서 계속 갇혀있는 흐름을 갖고 있는데, 이런 종목 같은 경우가 나쁘다고 볼 수는 없는 게 계속 박스 위쪽을 두드려야 탄력이 좀 살아있고 힘이 있는 종목이다라고 좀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. 어쨌든 이 종목이 이 밑에까지 다시 내려온다면 긴 시간이 좀 필요하고 그 탄력을 좀 잃어가는 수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121선 요 정도 라인과 61선 라인 정도를 중요한 우리가 이제 관심 있게 좀 볼 수 있는 라인으로 선정을 하고, 당연히 21선 밑으로 이 시가를 깨트리게 되면 대응을 하는 이 정도 가격 되겠네요. 6만원 선 정도를 이탈을 안 하고 움직이는 것이 가장 좋아 보입니다. 6만원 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요 시가와 요 바닥 그리고 요런 지지 라인들을 좀 참고하시면서 이 정도 가격에 이탈되지 않고 위쪽으로 계속 천장을 두드리면서 가는 게 좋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여기서 거래 터진 이후에 아래로 내려오는 조정이 아니라 통상적으로 이렇게 61선을 타고 움직일 것으로 예상을 했지만 위쪽으로 계속 돌파가 좀 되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게 다시 한번 두드리고 위가 뚫린다면 더 좋은 흐름 가지고 갈 수 있는 종목으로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. 삼화콘덴서 관심 종목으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두 번째 관심 종목은 휴맥스입니다. 휴맥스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고점이 이렇게 약간 갇혀 있는 돌파가 되지 않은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지만, 단기적으로 이렇게 저점이 올라가는 그런 흐름, 그리고 하나의 파동 하나하나가 굉장히 좀 크고 등락이 크고 시원시원한 모습을 좀 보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지금 단기 고점에 가까이 붙어 있는 고점의 포지션이라는 것은 참고를 해야 될 것 같고, 요 종목도 마찬가지로 아래쪽으로 조정이 아니라 위로 이렇게 상승 흐름을 이어가는 급등의 흐름을 좀 이어가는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급등에 따른 차익 실현 물량과 피로감을 풀러 한 번은 좀 조정의 기간을 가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로 관심 종목으로 놓고 바로 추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기회가 왔을 때 충분히 조정의 흐름에 다가왔을 때를 이제 대비해서 준비를 하는 게 좋을 것으로 좀 보이는데, 제가 보여드리는 요 라인, 이 라인의 흐름이 사실은 이렇게 이 파동을 이어가는, 이탈됐다가 돌파되고 이어가는 흐름이라고 좀 보여지고요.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.
사실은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60일선을 타고 움직이는 것이 좀 좋은데, 20일선을 잃게 되면 역시 마찬가지로 탄력이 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차익 실현 물량과 피로감을 풀러 아래로 조정이 조금 나왔을 때 이 정도 구간을 우리가 관심 있게 좀 봐야 할 라인으로 선정을 했습니다. 당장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조정의 흐름 갖고 내려올 때 21선이 따라 올라가는 그 라인에 맞춰서 좀 지켜보면 될 것 같고, 보유자분들 입장에서는 이게 바로 조금의 조정 이후에 요 흐름을 타고 그대로 가는 것이 가장 좋을 것으로 좀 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 영역을 이 정도 구간을 놓고 우리가 좀 관심 있는 포지션으로 보는 게 맞다, 그렇게 생각이 좀 듭니다. 휴맥스도 역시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종목은 동화약품입니다. 동화약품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단기 박스의 흐름을 유지를 하고 있는데, 지금 그만큼 단기 박스를 유지했기 때문에 바닥이 좀 명확한 편으로 좀 보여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구간을 우리가 대응해야 하는 중요한 가격대로 좀 선정을 하고요. 아예 밑에 바닥이 아니라 이제 이쪽에 가까운 요 지지라인을 활용해서 대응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. 그리고 종가 기준으로 이제 이평선 밀집이 완료가 되었고 이격도가 좁아졌기 때문에 이제 확산의 기회를 좀 가질 수 있는 종목으로 보여지는데, 언제냐가 문제겠죠, 이제. 하지만 이 작은 작은 박스 안쪽에서도 지금 한 9% 밑으로 내려왔을 때 조정이 살짝 왔을 때 잡게 되면 한 10%의 기대 수익은 좀 나오는 종목으로 보여지고, 위쪽으로 241선이 점점 더 내려오면서 241선 탈환까지 좀 성공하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앞쪽 고점을 계속 때려주는 탄력을 그래도 잃지 않고 있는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위쪽으로의 가능성은 얼마든지 좀 열려 있다. 하지만 시장의 어려움을 온몸으로 좀 종목도 같이 받게 된다면 전저점 이탈만큼은 좀 지켜주는 요 가격대 정도는 지켜주는지 꼭 체크가 좀 동반되어야 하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것도 이제 단기 박스를 돌파하려면 결국은 앞전 매물을 다 해소하고 올라가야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체크를 좀 해보시고 다음 구간은 한 18,000원 선 정도에서 다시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동화약품 역시도 이제 박스 돌파가 좀 되고 상승의 흐름을 이어가는지 관심 종목으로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